안녕. 자, 고등학교 1학년. 오늘은 인수분해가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 페이지 72쪽입니다. 페이지 72쪽. 오늘 어머 두 문제다. 자, 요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ABC라고 했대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ABC인데 다음 요 조건을 만족한대요. 그럼 어떤 삼각형이겠습니까? 이런 말이에요. 이런 문제는 보통은 이쪽에 있는 것을 인수분해하면 어떤 요게 성립하기 위한 조건이 만들어지죠. 자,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자. 항이 몇 개인지 봅시다. 인수분해를 할 때, 뭐 공통인수를 묶는 건지, 아니면은 인수분해 뭐 이렇게 공식에다 적용을 할 건지, 항이 몇 개인지, 복 2차식인지, 조립제법인지, 아니면 한 문자를 잡아서 내림차순 할 것인지 여러 가지를 생각하셔야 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엔 지금 하나, 둘, 셋, 넷, 항이 4개예요. 여러 가지 문자가 있고 항이 4개야. 항이 4개는 기본적으로 2개, 2개 묶는 걸 제일 많이 선호하죠. 2개, 2개 한번 묶어볼게요. 보자. 어떤 걸 묶는 게 좋을까? 1번, 2번, 3번, 4번. 찍어야지 뭐. 난 1번, 3번이랑 2번, 4번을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3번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합차 공식 이 정도는 쉽고요. 2번, 4번은 공통인수 플러스 c가 있어요. 플러스 c를 앞으로 끌어당기면 그렇죠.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죠. 는 제로. 자, 아직 인수분해 끝난 건 아니고요. 공통인수 a 마이너스 b가 아주 쉽게 나오니까 그걸 앞으로 끌어당겨요. 괄호 치고 남는 거 써볼게요. A 플러스 b. 자, 앞으로 끌어당겼으니까 플러스 c는 제로입니다. 자, ABC가요. 삼각형의 변의 길이에요. 근데 이쪽을 정리하니 인수분해가 됐는데요. 이렇게 두 개로 인수분해 된 거죠. 그럼 첫 번째 A-B가 0이거나 다시 말해 A랑 B랑 같던가, 두 번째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이면 되죠. 인수분해 했잖아요. 그게 제로가 되려면 얘가 0이던가 또는 얘가 0이면 되는데 이 ABC 자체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잖아요. 길이 3개를 더해서 0이 될 수는 없지요. 그치, 마이너스 길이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첫 번째 것만 성립을 하죠. 다시 말해 삼각형 세 변의 길이에서 AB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답은 1번. 선생님 너무 쉬워.
2번이 <laughs> 중요한 거예요. 2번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2번입니다. 둘레의 길이가 18인 삼각형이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세 변의 길이 ABC예요. 그럼 여기 첫 번째 힌트. 자, 둘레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얘 다 더한 게 18이다. 이게 첫 번째 힌트고요. 그 다음에 그 세 변의 길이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얘 뭐예요? 맞아요. 인수분해 공식, 가장 긴 공식이었습니다. 외웠죠? 1단원에서 안 외웠으면 말짱 아무것도 못해요. 자, 외웠다고 생각하고 인수분해 바로 해볼게요. 자, 이쪽에 있는 것은 어떻게 변형이 되냐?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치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는 제로. 자, 근데 얘가 선생님 어떤 삼각형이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인수분해가 됐어요. 그럼 이쪽이 제로든가 이쪽이 제로면 돼요. 근데 알다시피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일 가능성은 없지요. 그러면 얘가 0이면 돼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0을 만족하면 되는데 얘는 어떤 삼각형을 말하는 것일까? 굉장히 재밌습니다. 요거 변형 공식은 아마도 몇 번만 하면은 너무 쉬워서 이제 툭툭툭툭 나올 수 있는 정도가 될 거예요. 증명해 드릴게요. 잘 보세요. 요 모양 혹은 여기에 플러스로 된 모양이 있어요. 요거 잘 기억해 두세요. 갑니다. 오른쪽 왼쪽에 내가 두 배를 합니다. 등식이니까요. 두 배를 해도 식에는 변함이 없겠지요. 내가 이렇게 두 배를 해서 식을 조금 변형해 볼게요. 자, 여기는 여전히 0입니다. 잘 봐요. 얘는 a제곱이 두 번 있다는 소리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 여기서 a제곱 하나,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b제곱 하나, 여기서 마이너스 2ab. 요 세 개를 앞으로 묶으면 다시 한번, 자, 집중. 여기 a제곱 두 개에서 a제곱 하나, b제곱 두 개에서 b제곱 하나, 마이너스 2ab. 요걸 앞으로 끌어당기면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완전 제곱식이 돼요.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니까요. 되나요? 자, b제곱 하나 남았죠? b제곱 마주 하나 쓰고 c제곱 하나 마이너스 2bc. 그렇죠. 눈치챘어요? B, 얘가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되고 연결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죠.
돼요? 자, 아까 남았던 a제곱 남은 거 하나 마저 쓰자. A제곱이랑 c제곱 하나 마이너스 2ca를 쓰면 느낌 왔어요? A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이게 0이라는 소리예요. 위에 있는 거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은 같은 겁니다. 다시 말해 얘가 0이라는 건 얘가 0인데요. 완전 제곱식이 0이 돼야 합니다. 맞아요. 얘가 0이면 A랑 B랑 같아야지만 0이 될 수 있어요. 얘가 0이라는 건 B랑 C랑 같아야 돼요. 얘가 0이라는 건 A랑 C랑 같아야 됩니다. 세 개 동시에 만족하셔야 해요. 그 말은 옳다구나 A, B, C가 다 같다라는 소리죠. 아우, 너무 재밌어요. 자, 근데 여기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8이라고 했습니다. 셋 다 길이가 똑같은데 18, 18, 18. 그럼 얼마죠? 666. 좋습니다. 정삼각형이란 소리예요. 자, 한 변의 길이가 뭐? 666. 정삼각형입니다. 됐나요? 자, 여기서 공식 하나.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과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알려드릴게요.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2분의 루트 3 A입니다. 외우세요. 빨리 외워요. 자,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4분의 루트 3 A제곱이죠. A는 한 변의 길이를 얘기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삼각형의 넓이에요. 4분의 루트 3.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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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한 변의 길이가 6이었죠. 6, 6에 36 맞습니다. 약분하세요. 얼마? 4, 9, 36. 9루트 3. 요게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어때요? 별로 안 어렵죠? 오늘 두 개밖에 없어. 개 좋겠다. 안녕. 다음 시간에 연습 문제로 마무리합시다.